예전에 전 남편하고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어, 남자친구는요, 저랑 관계를 하고 나면 몸이 너무 가볍고 홀가분하다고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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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반대로 몸이 더 무거워지는 것 같고 몸에 힘도 없고
하고 나
뭐 이렇게
네, 계속 안 좋은 일이 하나씩 생기고.
이게 부정이라고 하죠.
네,
그 많은 성교에서 조상도 왕래를 하고 그런 것도 왕래를 해요.
네,
여자는 남자는 발사보는 여자, 여자는 받는 입장이 되기 때문에 그런 애군한 것들이 자꾸 치고들 같이 교류를 하다 보니까 몸이 무거워져요.
네.
아이고 이쁜 애기가 야,
몇 살?
저 서른둘입니다.
어머나 이쁘다. 두 살. 뭐 친구 남친?
네, 지금 현재 남자친구 한번 여쭤보려고요.
음, 남친 이름?
아, 아니요.
자기 이름은? 근데 자기는 어, 결혼을 했다 실패를 해야 되는 사람인데 이게 지금 결혼 안 했어요 아직?
네. 아, 제가 한번 갔다 왔습니다.
아, 실패했어요?
네.
이 남친도.
네, 남자친구, 지금 현재 남자친구도 한번 갔다 왔어요.
아, 그럼 둘 다 돌싱?
네.
음, 남친은 몇 살이고?
어, 네 살이요. 서른네 살.
일찍 들어갔다 일찍
지금 끝내버리고 그러고 왔네.
<laughs> 네.
응? 결혼하려고?
어, 결혼하려고 만나긴 하는데요.
음.
제가, 음,
녹수부인당 구독, 좋아요 꾹꾹.
제가, 음, 예전에 전 남편하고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저랑 잘 맞긴 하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지금 남자친구랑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잠자리를 하고 나면
음. 음.
뭔가 기운이 빠지고요.
음.
온몸에 기운이 빠지고 안 좋은 일이 좀 하나씩 뭐가 꼭 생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기 하고 나 네, 계속 안 좋은 일이 하나씩 생기고 몸에 기운도 빠지고 몸이 하나씩 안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뭐 이렇게? 음. 음. 네네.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 참 좋은데 잠자리로 좀 트러블이 좀 생겼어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걸로 제가 남자친구랑 좀 많이 싸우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좀 여쭤보려고.
아무래도
징크스가 있다 보니까 느낌이.
네. 네.
응? 그래서 맞나 안 맞나? 왜 그러는지.
네.
네.
음.
일 년은 열두 달 운세를 둘러를 봐주시고, 근데 우리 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직은 이 사람과 결혼할 운세는 아직 안 돼 있다.
아, 그래요.
음. 왜냐면 내가 아직 이제 초년의 실패도 따르지만 아직도 실패수가 따라 있는 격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람, 사람의 음과 양이 기가 만나서 좋은 사람이 있고 서로 해를 하는 경우도 있어.
네. 네.
그리고 조상의 문제도 있어.
아,
이 집안에 이렇게 우환이 많고, 보통 상가집 조문을 갔다 오면 남의 집 가서 뭐 화장실을 세 번 들려라, 뭐 남의 식당 가서 밥을 먹고 와라, 이런 것처럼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그런 걸 끼고 있다 보니까 좀 이게 부정이라고 하죠.
네. 음, 네. 네.
많은 성교에서 조상도 왕래를 하고 그런 것도 왕래를 해요.
네.
여자는, 남자는 발사보는 입장, 여자는 받는 입장이 되기 때문에 그런 애군한 것들이 자꾸 치고들 같이 교류를 하다 보니까 몸이 무거워져요.
네. 아, 그럼 저랑 맞지 않나요?
맞지 않는 게 아니어서 지금 그런 조상의 집안에 이런 부정이 많습니다.
네. 음,
여기.
네.
그러니까 본인이 부정을 한 행위를 해고 간 게 아니고 가신 분들의 그런 조상 영향들을 되게 많이 받고 있고, 이 집에 이렇게 상이 들고 작년에 응?
네. 네. 음, 네.
집안에
응? 상이.
네, 맞아요.
어. 그래서 그런 부정이 있다 보니까 몸으로 많이 왕래를 하다 보니까 기가 빨리는 듯, 응?
아, 네.
내가 이렇게 축 깔아지는 듯 기운 없이,
네, 온몸에 몸이
이런 거.
네,
힘이 빠지고,
그리고 배,
다리도 많이 드는 그런 사람이 돼서
네, 몸이 하나씩 어디 안 좋더라고요.
배, 배가
살살 아픈 데다가 대표적으로 이렇게 상문이 꼈다, 진하게 상이 눌러있다라고 할 때 눈도 뻑뻑하고
네.
몸이
떨림 증상이라든가 기운 빠지는 증상들, 머리가 몽롱한 가스 막은 것처럼 이런 기운들이 너무 심하게 오면 눈에 고춧가루 뿌린 것 같고 몸이 바들바들바들 떨려요.
네. 네.
상이 치면.
아,
그러다 보니까 근력이 빠지고 정신이 혼미하고 막지 않으니까 사고대기며 집중력 떨어지고, 내가 나가서 생각을 할 적에 사람이 이렇게 맑은 정신이면 걷다가도 똑바로 걸을 텐데 자빠지고 삐끗하고 이러는 경우.
네. 네.
그래서 사고대기 따라요, 자꾸.
아,
그래서 상이 무섭다, 상문이 무섭다 이러거든.
네.
조객살이 무섭다 이러거든.
음,
거든.
그래서 집안 진중에 상이 들어있는 거라. 그러다 보니 그런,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염습시, 화장시, 뭐 입하관을 보지 마라 하는 사람이거든, 이 사람은.
응?
아, 네.
지금 작년 같은 경우 이 집에 이렇게 햇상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응? 몸이, 이 친구도 몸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야.
네.
그런데 이제 대부분 뭐 이렇게 남자들은 풀고 나잖아.
네.
남자들은 몸이 가벼워.
아,
여자들은 애빠지처럼 싹 다 받아.
네, 맞아요.
응? 몸이 그냥 소뭉치처럼 그냥 물에 젖으면 축축축 깔아집니다.
아니, 남친은 괜찮은데, 저는 몸이 그렇게 따라주질 않더라고요.
응?
당연하죠. 남
일단은 몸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
아, 어, 남자친구는요, 저랑 관계를 하고 나면 몸이 너무 가볍고 홀가분하다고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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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반대로 몸이 더 무거워지는 것 같고 몸에 힘도 없고 저는 좋진 않더라고요.
그런 영향과 이 사람이 기가 더 센 거예요.
아, 네.
응? 내가 뺏기는 거죠, 기를. 응? 그래서 뭐 둘 관계나 속궁합이나 나쁘지는 않으나 자기가 기, 많이 뺏긴다고 봐야 돼, 기운은.
음, 네.
응? 그래서 이거는 썩 좋은 궁합은 아니다.
아, 그래요.
음, 좋은 궁합은 못 돼요, 이게.
아, 그럼 헤어져야 되나요? <laughs> 네.
헤어지고 안 헤어지고 그건 차후 문제고.
남자친구랑 결혼까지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아, 맞지 않다고 하면은, 아, 이게 해야 되나.
이런 경우는 이제 결혼을 하실 적에 아직은 너무 일러.
네.
결혼 운세도 없고.
음, 네.
응? 그래서 고비를 좀 넘으시고 앞으로 교제를 그래도 한 칠, 팔 년은 더 지났으면 좋겠어요.
칠, 팔 년이요?
음. 왜냐면 또 실패수가 있으니까.
음,
둘이 하면.
아, 그렇게 오래 하나요?
음.
그 전에는 안 되나요?
조금 더 사귀어보셔.
<laughs> 네.
하고 꼭 결혼을 하실 거면 이런 경우는 이제 다행히도 자손이 없이 이혼을 했기 때문에 다행이에요.
네. 네. 음,
자손이 있으면 저 집 조상, 이 집 조상 많이 시끄러워요.
그렇죠.
그래서 안 좋은 거 물려놓고 엿단맞이 정성이며 이렇게 상견례 하듯이 사는 사람도 상견례 하잖아요.
네. 네.
가신 조상님께도 예단을 드리는 겁니다.
음.
하면서 안 좋은 거 물리시면 됩니다.
아, 네.
안 좋은 기운을 물려놓고 결혼을 하시길 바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괜찮을 거예요.
네네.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 상태로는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완전히 좋아질 때까지는 잠자리를 안 해야 되는 건가요?
음, 그럴 수는 없으니까.
네.
좋은 건 사실이잖아.
아, 좋은 건 사실이에요.
어, 굵은 소금
있어요.
네.
소금.
소금이요? 네.
소금은 청정의 의미가 있어요.
네.
응? 맑은 물이나
이런 거.
네.
씻어내면 깨끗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부정을 돌릴 때, 이제 일을 하거나 어떤 행위를 할 때 깨끗하게 하는 의미에서 청수, 그 다음에 우리가 맑은 물, 고춧가루 물, 그 다음에 오세 이런 걸로 부정을 걷습니다.
네. 네.
근데 이 중에 하나, 일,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거에서 맑은 물에 소금을 타서, 굵은 소금 있죠?
네. 음. 네, 있어요.
왜냐하면 소금은 양의 기운이, 그게 뭐 물이니까 축축에 음의 기운일 것 같지만 양의 기운이 많아요.
음.
태양을 가장 많이 본 천일염.
천년이요. 네.
그래서 굵은 소금을 집에 사다 놓고 그거를 샤워를 하세요.
네. 아,
이분하고 잠자리를 하거나 성관계 후,
후에요? 음.
음, 저.
후 좋습니다.
음.
그래서 샤워를 하고 비누질 다 하고 소금물을 한 대 접시 풀어서 가그린도 하고 귀도 닦고
네.
응?
음, 네.
풀어가지고 그냥 한번 상처나니까.
네네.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샥 그걸로 헹구고 싹 뿌리고 맑은 물로 한번 헹궈주세요.
아,
그러면은 몸이 좀 그게 늘어지거나 막 힘 빠지는 것도 덜 할 겁니다.
네. 아, 그래요?
음, 예방.
아, 네네네.
생활의 팁이야.
이거는.
아, 네, 알겠습니다.
응? 응, 돈도,
조금 들고 내가 일상에서 좋은 관계도 유지를 할 수 있고, 그게 지속력이 좀 그러니까
네. 음, 네.
네.
매회 그거를 쓰시는 거예요.
아, 매회요.
어, 한 번
으로 되는 게 아니고 또 관계라면 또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부정을 물리는 겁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더 물어보실 거?
어, 그러면,
하고 싶은 거.
묻고 싶은 거예요. 이것만 해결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다른 건 다 좋습니다.
다른 거는?
근데 이게 제일 고민이라서.
네네. 가장 큰 고민이야, 결혼하면.
네, 네.
부부지간에 이 속정이 좋아야 돼.
아, 근데
응? 그리고 원활하게 서로 기운도 하고 나면 그냥 운동하듯이 개운해야 되는데 한 사람은 좋고 한 사람은 무거우면 하기 싫지.
시작할 때 끝나는데요.
어, 어,
어?
<laughs> 시작할 때 끝나는데요.
시작할 때
그러나?
네.
진짜?
응?
아, 그래도 좋아요.
그래도,
좋아?
네.
그럼 병원 가요.
시작,
할 때 끝나는 건 좋은 거야. 알았지?
네.
요즘 그런 거 되게 많아.
아, 네.
어,
어, 서로 즐거운 성생활이 되기 위해서는 병원 간다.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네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다 조상을 받는 거잖아요.
받는 거야.
음,
이 성관계를 하면서 그런 그 집 조상들이 왕래를 해.
네. 그렇죠.
관계를 하면서.
네네.
남자들은 안 그러지만 여자들은 받는 입장이니까 다 머무르지.
네.
그리고 남자들은 그런 건 못 느껴도 재수가 있다 없다는 느낄 수 있어.
네. 맞아요.
어떤 여자하고 관계하면 재수가 없고 어떤 여자하고 관계를 하자는 재수 대박.
네. 네.
어, 걔하고 자면 개운하기도 하지만 어, 일이 매끄럽게 기분이 흐물흐물 막 이런 게 나오는데 찝찝한 그런 것들.
음, 음, 음. 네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느낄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그 서로 속궁합 부, 그런 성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네. 네. 그런 느낌이 맞는 거죠?
맞는 거야.
아, 네.
그래서 가려서 먹어야 돼. 가려서 해야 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동자 특히.
아, 저는 아직 팔 년 동안 순결을 지키고 있어서.
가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예.